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입니다. 오늘은 호주 애들레이드에 위치한 애들레이드 대학교 화학공학과 입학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레이드 대학교는 호주 애들레이드 시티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대학교입니다. 애들레이드는 멜번, 브리즈번, 시드니 등과 같은 대도심에 비해서 생활비가 훨씬 저렴하고 운동을 하기에도 공부를 하기에도 좋은 최적의 조건을 갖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잔잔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학생분들이 많이 선택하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애들레이드 대학교는 지 에잇 명문 대학에 속하는 저력 있고 실력 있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또한 화학공학과를 졸업하시면 영주권 취득이 가능한 직종으로 커리어 패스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영주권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이 화학공학과, 애들레이드 화학공학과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요. 또 애들레이드 화학공학과는 훌륭한 강사진과 최첨단 연구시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주권 취득 시 지역점수 오 점을 추가로 획득할 수 있고 주정부원 기술이민에 도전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런 애들레이드 대학교 화학공학과 입학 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정식 학과 명칭은 Bachelor of Engineering Chemical입니다. 입학 시기는 이월과 칠월에 위치하고 있고요. 학업 기간은 총 사 년입니다. 입학에 필요한 영어 점수는 아이엘츠 육 점 오, 이추 영역의 점수가 육 점 영이 필요하고요. 학력 요건으로는 여러분들이 전문대학교를 졸업하셨거나 사 년제 대학교를 이 학년 이상 수료하셨거나 또 애들레이드 대학교 파운데이션 과정을 수료하셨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선수 과목으로는 수학 과목 그리고 화학 과목을 이수하셔야 하고요. 학업 비용은 연간 학업 비용이 호주 달러로 사만 사천오백 불 정도가 소요됩니다. 한화로 약 삼천칠백만 원 정도가 소요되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학력 요건 중에 애들레이드 파운데이션 과정 수료 조건도 있는데 애들레이드 파운데이션 과정 입학 방법에 대해서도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운데이션 과정은 스탠다드 그리고 Extended 과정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스탠다드 과정은 일월, 스탠다드 과정은 일월, 사월, 시월, Extended 과정은 일월과 시월에 입학이 가능합니다. 학업 기간은 스탠다드가 십 개월, Extended가 십삼 개월이 소요되고요. 학업 비용은 스탠다드 과정이 호주 달러로 이만 팔천 불, 한화 약 이천만 원 정도가 소요되고요. Extended 과정이 삼만 오천 불 정도, 한화로 이천육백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 파운데이션 과정에 지원하려면 고등학교 이 학년 이상을 수료하셨어야 하고 내신 성적이 백 점 만점에 칠십오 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주요 과목의 내신 성적들이고요. 뭐 국어, 영어, 수학, 탐구 과목 등의 내신 성적이 백 점 만점에 칠십오 점으로 평균 이상이 되면 여러분들이 지원해 보실 수 있고, 더 자세한 요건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더보기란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영어 점수는 스탠다드 과정이 아이엘츠 오 점 오, 이치 오 점 영, 점수가 필요하고 Extended 과정이 아이엘츠 오 점 영, each 오 점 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애들레이드 대학교 화학공학과 입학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구체적인 문의사항이 있는 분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보기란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훈남의 호주인맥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